오늘 만나볼 gugudan의 미나. 아, 정말 진짜 상큼 발랄. 왜 귤미나라고 하는지. 진짜 진짜 과즙미 폭발. 와, 탄력 바디. 아, 너무 예쁜 진짜 소녀소녀하다. 네. 요즘 진짜 핫한 걸그룹 gugudan 미나 씨의 꿀피부 시크릿이 뭔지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gugudan 미나입니다. 오, 안녕하세요. 뷰티 고수들만 출연한다는 그 겟잇뷰티 셀프에 어떻게 딱 제가 이렇게 출연을 하게 됐네요. 아, 너무 떨려. 어떡해. 정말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이따가 연습실에서 이연범 기자님이랑 만나뵙기로 했는데 너무 떨려요. 어떡해. 오늘 상태 괜찮나? 좀 제가 어제 잠을 많이 잤더니 좀 부은 것 같지 않아요? 아, 너무 부은 것 같은데? 안 되겠다. 팩을 좀 해야 될 것 같아. 팩을. 아, 여기 있다. 네. 아무래도 겨울에는 바깥에는 춥고 안에는 히터 틀어서 너무 덥고 온도차가 너무 심해서 건조한 게 좀 더 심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마스크팩으로 딱 붙이고 스케줄 이동할 때 차에서 누워가지고 잠깐 자고는 하는데 일단은 팩을 빨리.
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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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와, 이렇게 영광스럽게도 미나 씨 춤추는 모습 좀 지켜봤습니다. 와, 코코코코코 따라하고 싶던데요?
어땠어요? <laughs> 제가 한번 알려드릴까요?
네.
네.
그러면 한번 네.
한번 제가 코를 콕콕콕콕콕콕콕콕 입?
입? 아, 이게 상식 때도 해도 되나요?
네. 아, 그럼요.
네. 괜찮으려나? 네.
코코코코코코코코코 입?
입? 입?
네.
아, 역시 최고의 진짜 실제로 처음 뵀는데 춤도 잘 추시고 지금 정말 예쁘세요.
어머나.
상큼한 <laughs> 제가 뭐 개인적으로도 워낙 팬이기도 하지만 예, 그래서 저도 함께 눌렀던 국민 프로듀서였거든요.
어머나. 아우, 음. 진짜요?
네, 그래서 너무 또 과거의 얘기지만 어떻게 이렇게 폭풍 다이어트를 성공하신 거예요?
어머, 감사합니다.
저 그거 여쭤보고 싶었어요. 저도 늘 다이어트가 필요한 상황이고 지금 또 겨울이라고 좀 방심하고 있는 분들이 많으니까 어떻게 관리하셨는지.
<laughs> 제가 탄수화물을 너무 좋아하는데 빵, 떡, 밥 너무너무 맛있잖아요. 근데 탄수화물이 살이 엄청 찌더라고요. 그래서 탄수화물을 일단 첫 번째로 끊었고, 제가 탄산음료를 정말 좋아하는데 탄산음료를 끊긴 끊었는데 탄산은 포기 못 하겠더라고요.
아, 예.
그래서 탄산수로 좀 대체 음료로 찾아서 좀 마시고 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예.
하루에 탄산수 2병 이상은 마시는 것 같아요.
그거 되게 좋은 팁인 것 같아요. 이래저래 뭐 건강에 좋다고 하니까, 와, 저도 꼭 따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너무 서서 이렇게 오래 얘기할 수는 없으니까 제가 어디 좀 앉아서 꿀피부 팁부터 예, 지금 이렇게 관리하고 계시는 예, 이런 비결들을 저희한테 또 공개해 주시죠.
네. 아. <laughs> 네.
네. 와, 이렇게 앉으니까 좀 편하시죠?
네.
아, <laughs> 훨씬.
네네네네. <laughs>
그리고 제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 짜자잔! 이제 한 보름 남았나요?
우와. 아.
20살 되시잖아요. 예.
아, 네, 맞아요.
네, 네, 예.
우와. 감사합니다. 생화네요.
네, 생화죠.
우와.
예, 생화를 드려야죠.
진짜 감사합니다.
어떠세요? 20살이 되는 기분?
저희 멤버 언니들이 너가 20살이라니 안 믿겨 라고 하거든요. 근데 저도 안 믿겨요. 제가 오디션 프로그램에 나갔을 때가 고등학교 1학년 때거든요. 근데 벌써 3년이 지나가니까 이제 실감이 안 나요.
예, 신기감이 안 나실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지금부터는 순식간에 막 앞자리가 막 바뀌니까 <laughs> 진짜 충분히 즐기셔야 돼요. <laughs> 20살이 되면은 자기 이제 옷 입는 방법?
네.
약간 스타일? 이런 면도 좀 바꾸고 싶다. 그런 욕심도 있으세요?
그러니까 이제까지는 좀 편하고 약간 제 입으로 말씀드리기 좀 민망하지만 그런 과즙미 <laughs> 같은 스타일을 많이 보여드렸었는데 이제는 20살이 됐으니까 좀 더 청순하고 약간 그런 성숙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요.
맞아요, 맞아요. 안 돼. 너무 아직까지는 과즙미를 좀 더 가주세요. 20살 된다고 무슨 성숙미야.
아, 그런가요?
예, 아직은 지금 상큼 발랄한 이미지예요. 예.
<laughs>
아니 근데 스타일도 스타일이지만 우리 미나 씨 하면 이 꿀피부를 빼놓을 수가 없어요. 예. 피부 아무리 어려도 피부 관리 안 하시는 건 아닐 것 같아요. 예, 걸그룹으로서도 미나 씨 피부 관리 어떻게 하시는지.
제가 피부가 엄청 건성이고 그리고 좀 예민하기도 하고 트러블도 종종 올라와가지고 짬짬이 관리를 해주는 편이거든요.
어떤 걸로 관리하시는지 볼 수 있나요?
그러면 제가 가방을 한번.
네. 가방도 너무 핑크색 예쁘다.
네, 네.
평상시 들고 다니시는 가방인가 봐요.
네, 이게 진짜 제 가방인데, 제가 사실 막, 아니, 그렇게 뭐 가지고 다니는 건 없는데, 뷰티팁이랄까, 일단은 견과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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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네, 이게 하루에 한 봉지씩 견과류를 챙겨 먹는데, 견과류가 두뇌 회전도 좋고, 지방분해가 있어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견과류 꼭 챙겨 먹고 있어요.
아, 네. 뭐 이거 굉장히 중요한 팁인 것 같아요. 견과류를 드신다는 거.
네.
네.
그리고 제가 이 쿨링 마사지 시트를 항상 챙겨 다니거든요.
네.
이게 저희가 뭐 많이 걷거나 뭐 높은 구두나 그런 걸 신으면은 약간 네, 다리가 조금 부을 수도 있고 그리고 좀 뻐근하기도 하잖아요.
저 힐 신고 막 춤추시고 막 하시니까.
그럴 때 붙이면 시원하고 저는 이거를 어깨에다가 붙이기도 하거든요. 많이 뭉치시지 않나요?
그쵸. 네네. 전 지금 허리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허리 지금 너무 탐난다.
<laughs> 그러면 선물로 주세요.
예. 아니야. 말도 안 되는 소리.
<laughs> 아, 선물로 가져가세요.
네, 말도. 아니야. 큰일 나. 팬들에게 난리다. 괜찮아.
<laughs> 그러면
네. 맞아요. 네. 이게 파우치인가 보다.
네, 네.
와.
<laughs> 촉감 진짜 좋죠.
<laughs> 여고생 파우치. 네. <laughs> 역대 본 것 중에 가장 제일 귀여운 것 같아요.
촉감이.
제가 한 3, 4년 이거 봤는데, 예, 예쁘네요.
<laughs> 일단은 제가 이게 비비크림인데요. 제가 피부가 엄청 건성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간단한 피부 화장도 좀 촉촉한 제형을 쓰고 싶어가지고 이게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짤 때부터 네, 진짜 촉촉해요.
저 좀만. 네. 아, 그러네요.
네.
약간의 커버력도 좋은데요?
네.
네. 커버력도 좋고, 예.
맞아요, 맞아요. 아무래도 무대 위에서나 좀 진한 메이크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평소에 다 그냥 다닐 때는 비비크림이랑 그리고 그냥 립 정도만 가지고 다녀요.
걸그룹 필수품, 예.
네.
그래도 평상시에 좀 기초나 보습을 좀 집중적으로 한다면 그런 아이템을 좀 쓰지 않으세요? 이게 예, 뭔가 더.
제가 이 멀티밤. 이게 진짜 세계 최강 극강 보습 바세린인데요.
아, 이 세계 최강의 멀티밤.
제가 얼굴뿐만이 아니라 몸이 건조해가지고 손등이나 뭐 발목 아니면 팔꿈치 그런 데다가도 많이 바르는 것 같아요.
네. 아니, 저는 사실 지금 입술도 다 부르텄는데 입술 립글로스보다 이거 약간 흑설탕 같은 거랑 같이 촉촉하게 바르면 좋더라고요.
입에다가 한번 해봐야겠네요. 흑설탕이에요.
네, 그런 거 있어요. 그거 뭐 이 멀티밤은 진짜 필수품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아이템 더 있어요.
또?
네, 바로 마스크팩인데요.
와, 뭐지?
이게 이 바세린을 이용해서 만든 마스크팩이거든요.
오, 아, 정말 꿀 아이템이네요. 예.
네.
보습 걱정이 진짜 없을 것 같아요. 여러 비법이 있는데 이 마스크팩을 갖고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 바쁘시더라고.
맞아요. 제가 활동을 하다 보니까 관리할 시간이 좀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저는 이 긴급 처방, 이 마스크팩 하나로 그냥 다 해결하거든요.
네. 그럼 미나 씨의 꿀피부의 본격적인 비법이 된 것 같은데 이 아이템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네. 아, 네. 이게 뜯을 때 힘들잖아요. 그럴 필요 없이 그냥 모서리만 잡고 당겨주면 바로 당겨져요.
아, 디테일한 부분까지. 예.
네.
개봉하는 방법도 편한데요?
네. 엄청, 한번 사용해보세요.
써봐도 돼요?
네네, 그럼요.
아, 정말요? 이거. 오, 근데 좀 끈적거릴 줄 알았는데 끈적임이 거의 없네요.
그쵸?
네.
사실 이 팩을 붙이고 저 같은 경우에는 차에서 이동하거나 아니면 스케줄 가기 전에 팩 이 한 장 탁 붙이고
향이 딱 그 멀티밤 향이 난다.
이 마스크 시트가 되게 얇아서 얼굴에 착 달라붙을 거예요.
네. 그러네요. 진짜 착 달라붙어요.
네.
아니, 괜찮아요? 잘 어울려요? 좀 가리니까 낫나요? 아, 그래요?
잘생겨지신 것 같아요.
<laughs> 웃음소리가 너무 심하다. 어쨌든 이걸 붙이고 할 순 없으니까 떼고 미나 씨의 이 초콜릿 거울을 <laughs> 제가 좀 볼게요.
<laughs> 아니, 네.
네. 아, 이거를 진작 만났었어야 되는데 나도. 피부의 보습이 너무 잘 되는 느낌인 것 같아요. 네.
네, 정말 잘생겨지셨어요. 수분이 아주 꽉 찬 느낌이.
일단 저 말고 미나 씨도 한번 해보는 거를 보여드려야 되니까 사실 시청자 여러분들께는 네.
아, 네.
어떻게 이 보습 케어를 하시고 예, 꿀피부를 유지할 수 있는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가능하시겠죠? 잘 하실 수 있죠?
저 혼자요?
그러니까 저는 요거 카메라도 드렸고 했으니까 여기 요 분들 다 계실 거예요, 스태프분들.
네.
아우, 어쨌든 긴 시간 너무 감사하고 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미나 씨 저도 조만간 뵐게요. 네, 요거 잘 맞춰주세요.
네.
네, 요거 좀, 네.
네, 네, 네.
<laughs> 안녕, 안녕.
<laughs> 감사합니다.
진짜.
안녕히 가세요. <laughs> 정말 가셨어요. <laughs> 원래 이런 건가요? <laughs> 그러면 저도 이제 저의 꿀피부 시크릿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잠깐 클렌징을 하고 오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귤미나의 꿀피부 시크릿 루틴을 보여드릴 건데요. 저는 밤에 좀 가볍게 마스크팩만 하거든요. 일단 토너로 피부결을 정리해줄게요.
이제 마스크팩을 뜯어볼 건데 이거를 이렇게 간단하게 뜯어서, 보통 뜯을 때 다들 손에 에센스 뚝뚝 떨어지는 경우가 많잖아요. 좀 그런 게 없어서 되게 편하더라고요. 일단 흰 거즈를 떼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얼굴이 다 보일 정도로, 그냥 얼굴이 비칠 정도로 진짜 얇아요. 그리고 이게 피부 마찰이 적은 마이크로셀 원단에 3층 구조로 돼 있어가지고 진짜 촉감도 부드럽고 얼굴에 촥 밀착도 잘 되고 피부를 보호해주고 있는 느낌이 든달까? 진짜 잘 밀착됐지 않아요? 이게 딱 붙였는데 거울을 봤을 때 내가 붙였나 안 붙였나 싶을 정도로 진짜 이게 마스크 시트가 되게 얇아서, 여러분 제가 지금 붙였는지 안 붙였는지 보이세요? <laughs> 이게 붙이고 나서 한 15분 정도 있어야 돼서 여러분 그럼 15분 후에 마스크팩을 떼어보도록 할게요. 어머, 누구 노래야? 왜 이렇게 좋아? 노래 좋지 않나요? 인트로부터 좋아요. <laughs>
눈부신 햇살이 담은 레몬 톡톡 터져 녹는 팝핑도 하이 다양하게 준비해 꽉 채웠지. 너너너 너만 오면 돼.
이제 15분이 지났는데 이제 마스크팩을 한번 떼내볼게요. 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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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어때요? 되게 촉촉해졌죠? 정말 촉촉한 게 눈으로 보이지 않나요? 남은 에센스가 흡수되도록 살짝 톡톡톡톡톡톡톡톡톡 이렇게 페이스 마사지를 해줍니다. 톡톡톡톡톡. 근데 이게 바세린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도 약간 그런 끈적거림이나 약간 유분감이 전혀 없고 산뜻하고 보습은 진짜 오랫동안 유지되거든요. 저같이 건성이신 분들한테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강추합니다. 근데 제가 또 아직 나이가 어리다 보니까 피부 트러블이 종종 자주 올라오는 편인데 이게 진정 관리도 함께 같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팩한 다음에 굳이 크림을 바르지 않아도 땡김이 없고 다음날 아침까지 피부가 촉촉하고 되게 부드러워요. 그리고 마스크팩이 닿지 않는 입술 그리고 손등 이런 데 바세린을 같이 발라주면은 건조한 분들한테 진짜 좋아요.
또 마지막으로 제가 특별히 관리하는 곳이 있는데요. 어디냐면 바로바로 속눈썹! 네, 제가 진한 메이크업을 하다 보니까 이게 클렌징 할 때마다 속눈썹이 너무 많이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해낸 방법이 속눈썹 영양제를 매일매일 챙겨 바르자. 그래서 제가 이 속눈썹 영양제를 항상 마지막 단계에서 발라주거든요. 속눈썹 영양제를 매일매일 이렇게 꾸준히 바르시면 여러분의 속눈썹도 튼튼해지고 영양도 받을 수 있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하면 저 귤미나의 꿀피부 스킨케어 루틴은 끝이 났는데요. 어떠신가요? <laughs> 딱 육안으로 보기에도 아까보다 피부가 더 촉촉하고 맑아진 것 같지 않아요? 오늘 제 귤미나의 꿀피부 시크릿 루틴을 보여드렸는데 여러분 어떠셨나요? 겨울에는 날씨가 너무 변덕스러운 만큼 피부도 같이 변덕스러운데 아무리 바빠도 시간이 없어도 틈틈이 팩하시면서 꾸준한 관리를 해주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 새해에는 더 예뻐지시고 그리고 복도 많이 많이 받으시고 그리고 gugudan과 저 미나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